자, 오늘은 여러분 이란이랑 같이 외출을 할 건데 내 주변의 수유실을 검색하는 법과 아빠가 출입 가능한 수유실을 간단하게 알아보는 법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여기는 동대구역인데 이렇게 밖에 나왔을 때 수유실이 없어서 곤란을 겪으신 적이 조금 있었을 겁니다. 저도 화장실에 가서 아이 기저귀를 갈았는데 청소하시는 여사님께서 계셔서 어, 기저귀 꼭 가지고 나갈 거라고 약속도 하고 어, 조금 불편하게 기저귀를 갈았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수유실을 찾을 수 있는 곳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플도 아니고 그냥 회원가입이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웹사이트에 주소만 쳐서 바로 들어가시면 수유시설 검색이라고 떠요. 수유시설 검색에서 여기 현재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수유시설 누르면 주변에 있는 수유시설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아빠 이용 가능이라 되어 있죠. 수유시설은 아빠가 갈 수 있는 데도 있고 갈 수 없는 데도 있기 때문에 이 어플을 이용해서 아빠 이용 가능을 꼭 확인하고 아빠랑 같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쿠아리움 안에 수유실을 찾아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크가 있는 수유실은 인구보건복지협회에서 지원을 하고 있는 곳이에요. 이 안에 들어가면 인구보건복지협회에서 주는 물품들을 만나볼 수 있, 있어요. 짠! 물품들을 보건복지협회에서 지원을 해주는데 굉장히 많은 제품들을 준비해줘요. 먼저 이런 육아책들, 육아 관련 서적들 준비해주고요. 그리고 들어와 보시면 유축기 있고요.
그리고 젖병이나 수유 패드, 일회용 수유 패드나 이거는 수유 지퍼백이죠. 이런 것들. 그래서 수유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 준비 안 하고.
급하게 오셔도 바로 쓰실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빠가 기저귀 잘못했지. 수유실 자체가 개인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는 게 느껴져요. 이제는 아쿠아리움 제대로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유실 사용을 해봤는데요. 이거의 좋은 점이 낯선 장소에 갔을 때 수유실이 있는지 없는지 손쉽게 찾아볼 수 있다. 자, 그러면 오늘 하루는 이렇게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